어, 환자가 가장 편한 시스템이고, 어, 그다음 이제 환자의 편의를 위해서 만든 건데 사실은 직원들도 편해요. 직원들도 편하고, 왜냐하면 직원의 손을 많이 안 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직원들도 편하고, 또 의사 입장에서도 그 만성질환이 관리가 잘 되는 분들을 계속 병원에 오게 하시는 게 조금 상당한 좀 부담이 좀 있거든요. 어, 별 문제가 없는 분들은 어, 처방만 이렇게 뽑아줄 수 있으면 좀 좋은데, 어, 그전에는 이제 계속 이제 대면만 가능하다 보니까 어, 환자를 선별적으로 그래서 어, 비대면으로 환자의 편의를 봐드리고 환자의 시간을 이제 살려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의사 입장에서도 좀 만족스럽고 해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사실은 직원이 먼저 건의한 거예요, 저희 병원은. 왜냐하면 이제 오래 기다리기 힘든 분들이 어, 어, 약만 처, 처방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어, 다툼이 자꾸 생겨요. 어, 환자들은 이제 약만 받고 가겠다고 그러고, 직원들은 진료 보셔야 된다 그러고, 그래서 다툼이 자꾸 생기니까 직원들이 먼저 좀 건의가 있었죠. 비대면으로 하면은 어떨까 해서 어, 이렇게 빨리 약만 주시는 분들은 이제 비대면으로 이제 주는 방법을 찾게 됐고, 처음에는 병원에 이 약을 타러 온 분들이 먼저 대상이 됐어요. 병원에서 약을 타러 와서 빨리 처방을 받고 가고자 하는 분들을 병원 안에 환자를 골방으로 보내서 거기서 비대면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어, 안 기다리고 빨리 약을 타고 이제 처방받아서 갈 수 있게 그렇게 시작을 했었고, 그런데 그렇게 해서 한번 맛을 본 환자들이 점점 외부에서도 이걸 할 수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 화상만 진료하고 병원에 와서 처방을 받아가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왜냐하면 결제하는 거에 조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다가 이제 환자들도 이제 꾀가 생겼죠. 아, 이거 그냥 처방 가지러 병원 안 가면 안 되나? 어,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해보겠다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병원에 와서 처방 받아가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본인이 직접 결제하는 식으로 점점점 바뀌게 되고, 그리고 한 번 이용했던 분들이 계속 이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낯선 환자들보다는 다니는 환자들 대상으로 하는 게 의사가 편해요. 왜냐하면 라포가 형성이 된 분들은 어, 비대면으로 이거를 이제 어, 다음번에 내원해서 이제 검사를 해야 된다거나 이렇게 권유를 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낯선 환자들은 말을 안 들으니까 재진이나 이렇게 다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하기에 아주 그 적합한 시스템이에요. 첫 번째는 어, 원장님의 용기가 필요해요. 용기가 의지가 필요해요. 아, 이거를 해야 되는 거구나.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인식을 하고 어, 의지를 가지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환경이 자꾸 비대면 진료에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정책도 그렇고 환자들의 demand 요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시대적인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고, 당장 그 오늘부터 시작된 게 어, 신분증 확인하게 돼 있죠.
화상진료가 어, 비대면 진료를 요구하는 환자들의 수요가 있는 건 아는데 음. 화상을 준비하는 게 꺼려져서 그리고 귀찮고 뭐 용기가 안 나고 그래서 있던 분들이 택하고 있는 방법이 전화 상담이거든요.
음.
현재 전화 처방이 화상이 불가능한 경우에만 가능하도록 법제화가 돼 있긴 한데 실제로는 우리 환경에서는 아마 어 그냥 대충 전화 처방만 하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병원들이 화상 준비하는 게 귀찮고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제 당장 오늘부터 이제 신분증 확인하게 돼 있죠. 전화 처방은 이제 신분증 확인이 어렵게 됐어요. 어, 보호자가 직접 신분증을 들고 와서 환자, 어, 이제 직원한테 확인시켜 주지 않은 한은 어, 이제 전화 처방도 좀 어렵게 됐어요. 그렇지만 어, 이 화상 진료는 화상으로 신분증 확인할 수 있죠. 점점 환경이 화상 진료를 할 수밖에 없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주변에 하는 병원들이 있으면 여기는 그렇게 안 되냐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아마 있게 될 거예요.
음.
어, 미리 발빠르게 움직여서 준비하시는 게 좋고, 거기에는 이제 원장님의 의지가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담당하는 직원이 있어야 돼요. 처음에 좀 이런 거를 잘할 만한 젊은 직원, 젊은 직원이 이분이 좀 준비를 해, 해줘야 돼요. 어, 이거 프로그램 까는 것부터 해서 또 하다 보면 시스템이 또 약국이랑 연결이 돼야 되다 보니까 약국에 또 준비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 약국에 또 연락을 해야 될 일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잘 모르니까 원닥에 또 콜센터에 물어보고 막 해야 되는 일들이 자꾸 생겨요. 처음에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거를 원장님이 하기 어렵기 때문에 원장님이 그걸 다 하려면은 힘들어요, 진료하면서. 그래서 어, 조금 젊은 직원들, 어, 담당하는 직원들을 어, 한 명 정도 이제 선임을 해서 그 직원이 조금 준비를 하도록 해야 되는데, 결국은 직원도 편한 일이라는 거를 잘 인식을 시키는 게 중요해요, 직원들한테.